끄고 왔는데.
괜찮아. 안녕하세요. 횡성 전원라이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그 평창에 있는 신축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보시는 건물인데요. 깔끔하게 잘 지어놨네요. 방향은 남서향이고요. 지금 이 부분은 이제 텃밭 부분입니다. 여기 교통 접근성은 새말 아이씨 한 이십 분 소요되고요. 둔내 아이씨를 통하시면 한 십여 분 소요됩니다. 이 보시면 이제 주위 이제 산은 사유지입니다. 산자락에 접해 있는 주택으로서 건평은 등기평수는 이십오 평이고요. 저 포치가 한 평 해서 이십육 평입니다. 이 경계 부분은 이 석축이 이제 경계 부분이고요. 토지. 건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아주 석축도 아주 단단하게 잘 쏘아 놨죠. 지금 백 퍼센트 이제 그 완공된 건물은 아니고요. 좀 뷰가 좋습니다. 전망이 시원하죠. 뭐 확 트여갖고 건물 입구에 들어서면 이제 우측이 이제 신발장이 이제 배치되어 있고요. 어우, 상당히 크네요. 뭐 옛날 집 같습니다. 석간에 있는 집 마냥. 거실에서 이제 내려다본 모습이고요. 거실 이제 우측으로도 이제 창을 하나 냈는데, 이렇게 들어오면 이제 우측이 이제 방입니다. 방에서도 이제 저쪽 그 향이 남서향이라 그 창문을 이렇게 다 남서향 쪽으로 이제 해놨네요. 미니 창고고요. 이 단 올라오면 미니 창고고요. 지금 바로 옆에 이제 그 화장실입니다. 옆에 이제 다용도실 이렇게, 저쪽은 뭐 세탁기 자리네요. 다용도실 이렇게 해놨고, 절반은 이제 우측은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편백으로 이제 마감을 해놨네요. 자, 이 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아, 독립된 공간이네요. 이 층 이렇게 그 방이 있고, 이렇게 욕실이 이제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. 이 매물의 이제 포인트는 이 층 테라스인 것 같습니다. 아직 이제 기둥은 안 해놓는데 이 부분입니다. 차 한잔하기 끝내주죠. 올라보시죠. 정리 얘기 드리겠습니다. 토지는 약 한 이백삼십오 평 정도 되고요. 건평은 이십육 평입니다. 그리고 매매 금액은 이억 칠천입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